안녕하세요. 수원 천신당 박하늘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닭띠 67살 정유년생과 79살 을유년생, 기유년생 그랬죠. 계묘년에 상충에 오기방에 갇혔다. 갇혔다 하면은 꼼짝하지 말아라. 그런 뜻이에요. 67. 계묘년 역시 상충의 구성은 상극이라. 아, 흉년에 들어왔으니 흉신이 어찌 발동을 안 하겠습니까? 어르신들이 다 아시잖아요. 우리 어머님 뻘이시니까 다들 어찌 됐든 간에 그냥 다른 거 없습니다. 매사에 그냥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그거 말고는 뭐가 있을까요? 그냥 조심의 상책일 것 같아요. 건강 주위에 빨간불이 들어왔다. 적신호가 들어왔다. 미리미리 챙기신 분들이라면 괜찮겠지만 미리미리 챙기지 못하시는 분들이라면 눕는다. 병환으로 누울 수 있는 형국이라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몸도 안 좋은데 이런 분들이 무슨 투자가 있겠고 무슨 확장이 있겠고 무슨 뭐가 있겠습니까? 상충의 구성은 상극이라 했으니 좋은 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그냥 밀물과 썰물 이렇게 지나가듯이 올해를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동쪽이 길하지 않으세요. 그 방향을 피하시는 게 좋다 말씀드리고요. 자, 79 을유년생. 역시 건강. 아니, 이제 내일 모레 팔순을 바라보고 계시는데 건강이 최고 아닐까요? 돈도 필요 없고 뭐 똥똥거리면 뭐해. 아프면 인생 재미없잖아요. 어디 됐든 간에 어르신들께서는 그냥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하면서 그래도 또 하루 또 하루 또 그렇게 1년 또 그렇게 1년 올해 역시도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방향 남쪽과 북쪽에 그쪽으로 멀리 두고 주무시지 마세요. 흉한 일이 있을 수 있으니 어찌됐든 간에 어르신들께서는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